반갑습니다. 한방스포츠입니다. 오늘도 국내 1위 전문가분의 분석을 바탕으로 핵심 내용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핵심 내용 전달에 앞서 국내 1위 전문가분을 모신 정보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4월 18일 NBA 경기 일정입니다. 첫 번째 필라 76대 마이히트입니다. 필라델피아는 직전 브루클린과의 홈 경기에서 107대 86으로 승리하며 8연승 달성에 성공했습니다. 엠비드의 공백이 있었지만 폴리드, 밤바가 제 몫을 다해주었고 토바이어스 해리스가 21득점 8리바운드, 맥시가 26득점으로 득점력을 문제없이 선보였고 힐드와 페인도 두 자릿수 득점에 가담했습니다. 우브레 주니어가 야투율 30%에 그치긴 했다는 점은 아쉬웠지만 시즌 막판 경기력을 끌어올리는 모습이었다는 점도 꼭 염두하시기 바랍니다. 마이애미는 직전 토론토와의 홈 경기에서 118대 103으로 승리하며 연승으로 정규 시즌을 끝냈습니다. 이날 주요 자원들의 체력 안배에 집중했고 벤치 자원들을 중용했는데 토바스 브라이언트, 멜론 라이드 등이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이 제일 고무적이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지난 4번의 맞대결에서 2승 2패를 기록했던 두 팀입니다. 다만 당시 두 팀 모두 풀 전력이 아니긴 했지만 맥시가 마이애미 수비에 전혀 말리지 않았었다는 점은 눈여겨볼 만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오늘 승리는 필라델피아가 기록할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 마이애미에는 로지어가 결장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버틀러의 부담이 가중될 것으로 보인다는 점도 꼭 감안해야 할 부분입니다. 현재 필라델피아 엠비드가 DTD에 올라있긴 하지만 팀 훈련은 정상적으로 소화한 상황이고 직전 경기 밤바, 토바이어스 해리스, 폴리드, 맥시의 존재감이 상당했었다는 점도 더해본다면 이 경기는 필라델피아의 승리와 언더 경기가 예상됩니다. 다음 경기는 시카불스 대 애틀호크입니다. 시카고는 직전 뉴욕과의 원정 경기에서 119대 120으로 패배를 기록하며 정규리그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동기부여가 없었긴 했지만 핵심 자원들을 중용했고 드러먼드, 도순무의 공백 속에서 접전을 만들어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만했습니다. 또한 데로잔, 부세비치, 화이트가 20득점 이상을 기록했고 나머지 스타팅 멤버 카루소와 자본테 그린도 두 자릿수 득점에 가담해 주었다는 점 또한 고무적으로 볼만했습니다. 애틀랜타는 직전 인디애나와의 원정 경기에서 115대 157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대패하긴 했지만 동기부여가 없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날 패배에 큰 의미를 둘 필요는 없었습니다. 그래도 올 시즌 전반적으로 카펠라의 효용이 떨어지고 있고 트레이 영과 디존테 머레이의 시너지가 나오지 않고 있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올 시즌 두 팀 간 맞대결을 보면 시카고는 높이 강점을 애틀 상대로 꽤나 잘 보여주었기 때문에 드러먼드의 공백이 크게 드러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올 시즌 트레이 영과 디존테 머레이 두 백코트 자원들의 시너지가 나오지 않고 있고 오늘 제일런 존슨, 베잇, 오콩호의 공백이 있다는 점도 더해본다면 이 경기는 시카고가 승리와 오버 경기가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한방에 적중하는 경기 프리뷰였습니다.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방은 고정 댓글 확인하신 후 문의 주시면 실시간으로 무료 조합픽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분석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